오늘은 잔잔하게 눈동자 좀 모으겠습니다.
歌よ錦となれ。
깼네. 아, 뭐야? 저기요?
切るまで。
そりゃ金魚やで。
아! 아. 됐나 이게?
へいや。おっと、油断してもうた。
일단 열부터 찾을까요? 이거 저 여기서 그냥 2시간 하고 방송 끌 것 같은데 제가 볼 때. 이건 뭐죠? 아. 어?
はっ。
에? 아니 뭔데? 아니 왜? 이거 안 돼? 천천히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하나당 하나씩 연결이 되지. 아, 저기 있네. 저 보내주세요. 제발. 빨리 좀.
それ。
아이. 아이씨. 아, 이거 누가 만들었어, 이거. 제발. 여기? 오?
それ。
되겠다, 이러면. 되나요? 오, 열렸다, 열렸다.
ゆほっ。天地の恵みで あるな。
오, 맛있다. 아씨. 야, 같은 그림 찾기라고. 내 기억력을 무시하면 안 되지.
왼쪽이야. 왼쪽이라고.
아! 형편이 없냐?
天地の恵みであるな。
어? 진짜 봤다고? 아, 이거야?
天地の恵み。
간단하게 했네요. 아니, 왜? 아, 오케이. 어, 뭐? 어? <clears throat> 아, 섬은 다 찾았네요. 아, 또 형이 놀아줘야 되나? 한번 공 숨겨봐라. 어?
はっ。行こう。それ。せい。
아, 뭐야? 아, 야, 이런 쉬운 거는, 어?
いざ。
응?
し。
아이, 왜. 제발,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쉽네.
それ。
아, 오케이. 뭔가 안 거 같다. 아닌가?
行こう。
아이. 아쉽네.
Stop it.
あっぱれでござるな。風を知れ。よっ。
뭐냐? 아, 그러지 마라. 어? 아이, 미친. 얘 되냐? 가자라면 가능하지.
風の行く先を。
이제 딱 10개 남아있으면 되는 거거든요, 지금. 어? 뭐, 참, 뭔가 이상한데? 아, 그렇죠. 맞지, 맞지, 맞지.
노래 가능?
어, 무슨 노래요? 좋습니다.
風を知れ。
가능?
제가 노래 부르는 거 가능하냐고 물은 거예요, 설마?
Wow. Okay.
그 노래는 좀. 자. 와. 다 뚫었다. 오케이. 그래도 궁 다 차있네, 그냥. 아.